안녕하세요. 어, 문의해 주셨던 차량을 지금부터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잠깐만요. 어, 이 차량입니다. 어, 지금 이천이십 년, 보셨다시피 이천이십 년식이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어, 일단은, 어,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부족해 가지고 제가 지금 바쁘게 움직이다, 움직이긴 했는데, 어, 아직 보내주셨던 케이 쓰리 차량은 아직 지금 검토를 아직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영상 찍고 보내드리고, 그런 다음에 케이 쓰리는 또 제가 다시 시간 내서, 어, 지금 이거 하, 하면서, 어, 검토해 보고 나서, 어, 이 영상 보시고, 어, 만약에 괜찮다 이렇게 생각 드셔서 전화 주시면 제가 그때 케이 쓰리, 어, 미리 판, 어, 보고 검토한 결과를 토대로, 어, 대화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외관부터 쭉 한번 살펴볼게요. 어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어, 제가 지금 또 시간이 그렇게 많이는 남아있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십 분 안으로 한번 끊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 볼 건 다 볼 수 있도록. 음, 약간 어두우니까 후레쉬를 켜서 한번 자세히 한번 봐드릴게요. 어, 일단은 앞쪽 부분에 일단 별다른 상처는 일단 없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도 거의 새 거로, 어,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는 것 같아요. 휠에 기스 없고, 음, 이쪽 휀더도 특별한 상처 없고, 어, 백밀러 괜찮고, 이쪽에도, 어, 특별한 상처 없이 문콕 없이 지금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살짝, 어, 그 전에 다른 차에 문콕을 가했던 흔적이 조금은 있네요. 뭐 예를 들면 여기랑 뭐 여기 이런데, 근데 자세히 빛을 비춰봐서 그렇지 빛을 안 비치면은 크게 눈에 띄지는 않을 정도의 미세한 상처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게 페인트가 까진 게 아니고 여기 부분에 있는 이 겉, 살짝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테이프 같은 보호제가 씌워져 있어요. 이 보호제가 살짝 까진 거라서 차체 내에는, 어, 차체 철판 자체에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상 없고, 뒤쪽도 앞쪽이랑 어, 별반 차이 없네요. 어, 많이 남아있고 기스 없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 뒤쪽도 전체적으로 어, 먼지고, 네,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쪽도 여기 살짝 아주 미세하게 문콕을 그 전에 당했던 흔적은 하나 있는데 아주 미세해서 거의 티가 안 나는 정도의 아주 미세한 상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문콕 자국이 약간 있는, 저기보단 조금 더 티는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거의 미세한 작은 상처여서, 어, 신차 기준으로 봤을 땐 상처고, 중고차 글쎄 뭐 한 몇 년 된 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는 뭐 있을 수 있지 라고 하고 넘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작은 상처. 이게 지금 빛을 비춰서 자세히 보이는 거지, 빛을 안 비치면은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쪽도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펄도 살아있고 반짝반짝합니다. 음, 괜찮고, 이쪽도 앞쪽도 괜찮고, 앞쪽에 뭐 특별하게 뭐 돌틴 흔적이나 까진 흔적 그런 게 없어 보이는 걸로 봐서는, 어, 운전도 차분하게 하고 다녔던 그런 차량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그리고 실내, 실내도 한번 볼게요. 이쪽부터 다시 역순을 한번 돌아가면서 볼게요. 일단 보조석에서 봤을 때, 음, 깨끗하고 앞쪽도 깨끗하고 뭐 특별한 흠집 없이 가죽도 짱짱하고, 음, 깨끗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특별하게 흠잡을 데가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뒤쪽, 뒤쪽도 깨끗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깨끗해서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트렁크 내에는 이거를 씌워 놓으셨네요. 이게 지금 트렁크 안에 그 보조, 그러니까 보조 매트인데 요걸로 이제 안에 내용물을 보조, 아, 보호하는, 예, 원래 차체 자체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으로 이제 추가를 해 놓으신 건데, 요거가 있다는 거는, 어, 그 전에 타시던 차주가 이 차를 좀 더 아끼면서 뭔가 하나라도 더, 어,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이런 걸 갖추고 했던 그런 분이 타셨던 차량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그래서 이런 게 있는, 있고 없고가 뭐 옵션적으로나 차 뭐 품질적으로나 그걸 크게 좌우한다기보다는 이런 게 없, 없는 분보다 이런 게, 이런 걸 갖추신 분이 탄 차가 차를 좀 더 아끼시는 분, 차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는 분, 차에 대해서 좀 더 투자하시는 분이 탔던 차량이구나, 그래서 차 관리가 좀 더 잘 됐겠구나 하는 정도의 해석을 할 수 있는 정도. 예, 요게 있다고 해서 뭐 차가 더 특별하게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죠. 단순히 이게 커버만 씌운 것 뿐이니까. 예, 근데 그 의미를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썬팅도 좀 비싼 걸로 해놨네요. 예, 그리고 이쪽에서도 저쪽에서 이미 바, 봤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쪽은 예, 특별한 이상 없고, 운전석에는 아, 아, 처음으로 이제 치명적인 상, 아, 단점을 굳이 꼽자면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살짝 찍혔네요. 음, 약간 툭 들어갔습니다. 여기 안, 여기 움푹 살짝 패였는데 여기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 음, 이렇게 패이긴 했는데 이 부분이 유일하게 지금까지 본 내용 중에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은데, 어, 뭔가가 이게 딱 놓쳤었나 봐요. 예, 그래서 툭 패였는데, 어, 패였다기보다는 이게 푹 들어갔는데 살짝 이 부분은 어차피 차의 뭐 외관도 아니고, 예, 이렇게 가려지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성능에 크게 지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지저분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거는 다만 이제 이렇게 하얗게 보이면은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요거는 만약에 이 차를 하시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비슷, 최대한 비슷한 색깔로 약간 터치해가지고 뭐 완벽하게 똑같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걸 완벽하게 똑같게 하려면은 이 부분을 아예 그냥 뭐 판금도색 해야 되는데, 그러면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본깔이 있는데 이 본깔과 이 이런 이면적인 부분들이 색이 차이가 나게 될 수 있어요. 지금 완벽하게 똑같은 색깔이죠. 왜냐하면 공장에서 똑같은 색깔로 칠했기 때문에 똑같은 순간에 똑같은 양의 페인트로 똑같이 칠했기 때문에 지금은 본판이 좋고, 여기에 이걸 판금도 색하겠다고 요거를 또 다 까고 피고 다시 또 판금도 도색하고 하면은 일단 철판 자체 두께도 달라, 아니, 뭐야, 페인트 두께도 달라지고 색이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가는 게 좋고요. 여기다가 대신에 최대한 좀 최대한 비슷한 색깔, 그냥 파란색 비슷한 색깔로 터치해서 하얀색만 좀 지워서 가려주는 정도, 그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고, 그거는 제가 처리해서 갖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운전석도 뭐 시트도 아직 짱짱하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메모리 시트여서 시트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하이브리드는 이 엔진 소음을 좀 듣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제 배터리가 충분해서 엔진 자체가 이제 시동이 걸리지 않고 지금은 어, 전기 모드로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한번 강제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브이 모드가 워낙 강력해서 어, 적당히만 돼도 다 이브이로 넘어가는데, 예, 알피엠을 조금 높여봤거든요. 어, 이 정도 엔진 소음이라면 그냥 이 정도 엔진 상태 정도 하면은 그냥 새 차다 마찬가지다. 예, 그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특별한 이상이 없네요. 그 다음에 옵션은 예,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차, 어, 후측방 감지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앞에 라이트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겁니다. 예, 비춰, 비춰지는 각도를 요렇게 할 것이냐, 요렇게 할 것이냐, 요렇게 할 것이냐, 요렇게 할 것이냐, 그 각도를 조절하는 거고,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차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어서 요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이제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다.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 차가 스스로 이제 핸들도 조정하면서 차선 안쪽으로 움직이면서 속도도 맞춰가면서 그렇게 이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오토로 다 노블레스 스페셜이기 때문에 다 어, 웬만한 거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다 모든 빈칸 없이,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어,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까지. 그 다음에 이게 노블레스 스페셜, 스페셜이기 때문에 앞쪽에도 센서가 있고 뒤쪽에도 센서가 있는, 예, 그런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요거나 한번 검토해 볼까요?
어, 잠시만요.
어, 내비게이션도 큰 대화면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한번 제가 어, 잠깐만요. 음, 한 가지를 검토해 보면 이게 어디서 돌아다녔던 차량인가 봤을 때 수원, 성남, 수원, 인천, 원주, 수원, 원주, 용인, 수원, 인천. 네, 수원, 인천 위주로 다니면서 한 번씩 뭐 홍성도 가셨고 원주도 가셨고 어, 서울도 가셨고, 예, 그렇게 다녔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 내에서 움직였던 차. 이거는 왜 확인하냐면 이게 바닷가에서 운행, 운행했던 차인지 아니면은 뭐 수도권에서 운행했던 차인지 도심에서 운행했던 차인지 뭐 그걸 한번 확인해 보려고 전화, 봤던 건데, 예, 도심에서 예, 운행됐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게 이제 없네요. 예, 다 볼 건 다 본 것 같고, 예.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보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음. 시동을 끄고 어, 엔진룸도 사실 볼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그냥 새 차에 가까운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엔진룸도 살짝 볼게요. 네, 역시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 특별한 이상이 없어, 시동 걸어봤을 때 보면 네, 특별한 이상이 없습니다. 어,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이 차의 어, 장점은 그냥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 아, 완전 깨끗한 차량이다. 단점은 저 안쪽에 보이지 않는 곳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데 그거가 유일하게 꼽을 수 있는 단점인 차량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차를 이제 결정을 해 주시게 된다면 제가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한번 검토했는데 추가로 제가 엔진 오일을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에 언제 교환하신, 교환을 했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새로 구입하시면서 지금부터 관리해 나가시라고 제가 엔진 오일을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릴 거고, 그 과정에서 전문 정비사가 차량 상태에 대해서 한 번 더 차 띄워보고 하면서 꼼꼼하게 한 번 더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제가 놓쳤던 부분이 있다거나 혹시라도 뭐 보-, 보완해야, 보완해야 될 부분이 발견된다면 그런 것들도 다 여기서 다 체크 완료해서, 어, 필요한 건 다 해서, 어, 받으셨을 때 절대 문제 없게 그렇게 한 번 더 체크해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는 전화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속초에 계신 곳까지 이 차 계약을, 이걸 계약을 해주시면 속초에 계신 곳까지 제가 이 차를 끌고 가서 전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혹은 뭐 반대로 케이스를 끌고 오셔서 이 차로 바꿔서 다시 갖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경비, 수고로움, 시간 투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있고, 그 대신 해드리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뭐 기름값, 톨비, 시간, 뭐 투자 비용, 뭐 기사비, 뭐 이런 등등등등 들어가는 비용들을 제가 그냥 다 서비스로, 어, 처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